학교를 제대로 다닐 수 없을 정도였다고 하는데,
이게 바로 이제 뭉크를 미술사적으로
그냥 빈티로 갔었어요.
암시하는 그런.
서울신문 창간 백이십 주년을 기념해서 열리는 뭉크전 전문가 좌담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월 이십이일부터 예술의 전당 한가람 미술관에서 뭉크전이 시작이 됩니다. 이번 전시의 가장 큰 특징 하나를 꼽으라면 개인 컬렉터들의 작품이 대거 출품이 된다라는 점에 있습니다. 그 덕분에 세계 유명 미술관에서도 공개되지 않았던 최초의 이 뭉크 전시작들, 개인 소장품들이 상당수 소개가 될 예정입니다. 이 전시의 방향과 의도를 공유를 하고 전시를 성공적으로 이끌기 위해서 어떤 콘텐츠가 필요할지를 여러 전문가분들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볼 텐데요.
그러니까 뭉크하면 사실 뭐 모두 다 다 절규로 알고 계시고요. 절규라는 작품은 알아도 뭉크라는 작가는 또 몰라 이런 분들 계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워낙 패러디가 많이 돼서 그걸 보고 이제 재밌다 웃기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있을 정도인데, 뭉크의 경우는 어렸을 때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뭐 아버지에게 거의 정서적 학대를 당하고 믿었던 누나가 또 죽고 개인적인 비극이 굉장히 많아서 결국 그게 다 작품으로 표출이 되면서 절규라는 그림 자체 거기까지 갈 때까지 그가 겪었던 이런 여러 가지 굴곡을 생각하면 그러니까 안식이라든가 어떤 위안을 주는 이런 면모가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얘기하는 뭐 big name들 있잖아요. 반 고흐, 네. 뭐 피카소. 그 사이에 뭉크가 살짝 있는 게 아니라 점점 그에 대한 평가는 달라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뭉크가 신체적으로 정신적으로 굉장히 아팠다는 거죠. 팔십에 이제 돌아가시는데 자기 주변에 그렇게 같이 있었던 엄마, 누이, 뭐 아버지부터 자기네를 돌봐줬던 카렌 이모까지 모두 다 사망하고 말아요. 그래서 그걸 이 사람은 아마 그림으로 어떻게든 치유하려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사람의 정신적인 아픔, 신체적인 이런 고통, 이 모든 게 이 작품 안에 들어있다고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평생 독신으로 살아요. 연인 관계에 있던 사람들이 있는데 첫 번째 여인은 사촌형의 부인이었는데 자기는 굉장히 갈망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버려질 거라는 그런 모습.
네, 네.
아, 그리고 중요한 건 당연히 이건 그림으로 그려집니다. 춤이라는 작품이 있는데 긁은 옷을 입은 여인과 해지는 노을을 배경으로 댄스를 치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쳐다보는 작품이 있는데 어떤 사랑에 대한 희망, 하지만 그 그림 자체는 굉장히 고독한. 그 다음에 가장 요란한 사랑은 툴라랑 하게 됩니다. 보면 진짜 부부 같아요. 굉장히 멋진 훤칠한 두 남녀가 멋지게 화면 속에 잡혀 있어서 멋진 two shot이에요. 약혼까지 갔다고 좀 볼 수 있을 만큼 굉장히 깊은 관계인데 너무 집착하는 거예요, 뭉크에게. <laughs> 결국 자살 소송 그런 게 아마 벌어졌던 것 같아요. 이 과정에서 왼손 중지로 되어 있는데 그림을 그리는 데는 큰 문제는 없었을지 모르지만 엄청난 충격에 빠진 것 같고, 그때부터 이제 마라의 죽음이라는 그림을 그려요. 어떤 죽음과 공포 그런 걸 또 한번 느꼈고 그런 식으로 또 회화적으로 푸는데 그의 어떤 삶을 설명하는 데는 굉장히 중요하고 거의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를 뜨겁게 보냈던 거죠. <laughs>
뭉크 작품이 한 이만여 점이 된다고 그래요. 한 개인의 작가가 뭐 화력이 길었다고 해도 굉장한 숫자인데 그거를 대부분을 이제 나라에 기증을 하고 그걸 약정을 하고 이제 죽었거든요.
노르웨이의 국민적 영웅이라는 것도 한번 짚어봐야 돼요. 노르웨이라는 국가가 만들어질 때 노르웨이의 문화적, 정서적 정체성을 확립한 작가가 바로 뭉크. 국가적, 지역적 표현력들도 적극적으로 드러내서 북유럽 정서를 또 보여주는 그런 작가이기도 하죠. 네.
사실 보통 일반 사람들은 이제 판화가 오면 일단 실망하게 되거든요. 아, 왜 이거 원작 안 오고 이러는데 이 사람에게서는 판화가 굉장히 중요해요.
음.
최고조의 작품들, 절규니 뭐 이런 것들 막 나오면서 같이 판화로 넘어와서 굉장히 판화를 아끼고 새로운 장르 혹은 아예 자기가 이걸 그냥 유화만큼이나 중요하게 여겼다는 중요한 증거가 되거든요.
그가 이제 보이는 판화 작업들을 보게 되면 그냥 자기가 있었던 작품을 그대로 판화로 옮기는 것도 있지만 부분이나 세부를 더 확대하거나 그거에 변화를 주는 작품들이 있어요. 예, 예를 들어서 이번에 마돈나 작품들이 그 판화로 제가 보니까 한 일곱, 여덟 작품 오는데 나열시켜 놓고 보면 깜짝 놀랄 거야. 다 달라요. 물론 찍은 시기도 다르지만 자기가 원래 그 회화에서 담으려고 했던 메시지를 이렇게 조금 더 변형시키거나 확장시키는 그런 시도를 보여요. 판화를 그냥 단순히 자기 작품에 대한 보급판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한 게 아니라 자기 작업을 확대하고 재평가할 수 있는 중요한 어떤 매체로 사용했다고 좀 볼 수 있는 그런 여지가 굉장히 크죠. 그래서 이번 그래픽 아트들이
이제 본격적으로 출품작 이야기들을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아까 우리 교수님들께서 그 출품작 리스트를 보시면서 감탄을 찐으로 하시더라고요. <laughs> 네, 어떤 작품들이 그렇게 눈에 들어오셨는지 궁금해요.
이번에 알파와 오메가 가장 초기 작품과 가장 후기작을 하면 이번 전시의 주인공이 나오죠. 뭉크가 자기 자화상을 많이 그렸는데요. 이번에 오는 작품 중에서 그가 이십 대 되기 전에 그린 자화상이 있고요. 죽기 직전 그린 작품도 자화상이 있어서 작품의 초입부터 마지막까지 자신에 대한 이미지를 어떻게 형성할 것인가를 이 작가가 정말 많이 고민한 그런 작가라는 걸 알 수 있는데.
둘 중에 하나예요. 일단 모델료가 없을 때.
음.
그리고 아니면 하나는 자뻑이라고 해요. 사람은 아마 좀 키도 크고 그래서 아마 잘생겨서.
음, 음, 음. 그러니까 남아있는 거는 사진도 굉장히 많아요.
<laughs>
셀, 셀카의 원조랄까? 네, 셀카도 많이 찍으시고. 네, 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절규도 크게 보면 frieze of life, 생의 프리즈 안에 한 장면인 거거든요. 그래서 나는 지금부터 그러면 삶에 집중해서 그림을 그릴 거야. 인데 이제 문제는 삶을 어떻게 해석하느냐가 <laughs> 문제인 거잖아요. 뭉크에게 있어서 삶이란 어떤 사랑, 그 중에서도 이렇게 지독한 사랑.
나에게 아픔과 막 치욕과 이제 모든 거를 다 가져다 준 그런 사랑과 죽음에 대한 공포와 거기에서 오는 우울과 이런 것들을 내가 그림으로 표현해야지 라고 꽤 오랜 시간 동안 여러 그림을 그리는데 그걸 우리가 통틀어서 생의 프리즈라고 부르거든요. 그래서 뭐 절규라든가 뭐 키스라든가 여인들과의 관계 이런 것들이 다 그림 한 장 한 장에 녹아 있는 게 생의 프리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뭉크의 작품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생의 프리즈 연작을 이해하는 게 뭐 가장 시작이자 끝이 되겠네요. 이번 전시에서 뭐 퍼즐이나 프린트 등을 통해서 현대적으로 재해석이 된다라고 하니까요. 아직은 어떤 모습인지 공개할 수는 없습니다. 네, <laughs> 개봉 박두니까요. 네, 본 전시에서. 진짜 마지막 질문인데요. 딱 하나만 더 드리고 끝내겠습니다. 왜 우리가 지금 뭉크를 봐야 되는가? 이런 것들에 대한 것도 궁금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 뭉크일까요? 네.
사실 뭐 사랑과 죽음이 가장 큰 주제인데요. 우리가 사랑과 죽음을 안 겪고 살 수 있는 사람은 없는 거잖아요. 근데 그 사랑과 죽음이라는 게 다 행복한 건 절대 아니니까 뭉크가 가지고 있었던 굉장히 극단적인 어떤 개인적인 비극이긴 하지만 그게 어찌 생각하면 당시 그의 시대를 반영하기도 하고, 그리고 그게 오늘날에 살아가고 있는 우리랑 크게 거리가 있는 게 아니고 틀림없이 지금 현대를 살아가고 있는 많은 그냥 일반인들 그리고 수많은 금쪽이들 <laughs> 에게 약간 어떤 희, 예.
저도 들어가나요?
<laughs> 희망의 메시지 같은 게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정말 절규를 넘어선 어떤 뭉크를 볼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저도 뭐 같은 생각이에요. 항상 저도 미술하면 아름다움과 호화로움 이런 세계를 먼저 떠올리게 되는데, 이 뭉크를 보게 되면 삶의 그림자도 얼마만큼 더 찬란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것 같고요. 좀 진부한 얘기일 수 있지만 희극이냐 비극이냐, 어느 게 더 우월하냐, 왜 비극이 더 우월한지는 뭉크의 작품을 보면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뭉크전 전문가 좌담회 세 분 모시고 함께한 시간은 여기서 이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고요. 저희 이번 전시는 오월 이십이일부터 구월 십구일까지 약 백사 일 동안 예술의 전당 한가람 미술관에서 전시가 됩니다. 많은 분들 오셔서 좋은 작품 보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긴 시간 동안 함께해 주신 세 분께도 감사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